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명예교수는 윤명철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고조선 문명권과 해륙활동이라는 대주제를 갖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주제죠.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 주로 이론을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문명권의 이론, 그리고 고조선의 체제적 특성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구체적으로 고조선 문명권의 자연환경, 저는 생태환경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제 용어를 선택하기를 저는 바라죠. 고조선 문명권의 생태환경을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만주 전체, 그리고 요서 이남 지역, 그리고 한반도 일대와 모든 바다, 심지어는 일본 열도와 그리고 사할린 일부 지역까지도 제가 분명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가 인간이죠. 인간이 살았던 흔적이 중요한데 그 때문에 구석기 시대부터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까지 골고루 살펴봤습니다. 특히 신석기 시대를 집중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고조선 문명권의 시작 또는 고조선 문명권의 토대가 된 것은 신석기 문화거든요. 그리고 인류의 역사를 보더라도 신석기 시대부터 비로소 본격적인 문화가 시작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드린 또 하나의 이유는 많은 분들이 우리 민족의 구성원 그러면은 주로 외부에서 온 세력들을 많이 얘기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반도사관에 입각했을 때는 만주라든가 그리고 서북쪽으로 향하는 쭉 알타이주로 연결되는 지역, 그리고 중국 지역, 이것이 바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왠지 모르게 언제부턴가 그늘진 역사 때문에 일종의 컴플렉스가 작용한 거죠. 그래서 자꾸 외부 요인만 강조하는데 저는 그 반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 이 터에서 역사를 이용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순차적으로 8개 플러스 알파의 루트에서 외부인들이 들어왔다고 보는 겁니다. 그 중에는 자연스럽게 이주도 있었고요. 또는 무역활동도 있었고 문화의 전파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서는 군사력을 동원한 정복활동도 있었겠죠. 이런 것들이 어우러진 것이 우리 민족의 고조선 문명권이 시작되는 전 단계이고요. 그리고 고조선 문명권에 들어와서도 역시 동일한 현상이 되풀이됐다고 보는 겁니다. 개인적 견해는 이를테면 청동기 시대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이런 일이 빈번했었고요. 청동기 시대가 시작이 됐고 그리고 통칭 우리가 얘기하는 고대 국가 시대로 정립되기 전까지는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다고 봅니다. 또 일부에서는 고대 국가가 성립된 이후에도 이를테면 북방이라든가 서북방에 있는 유목민족 계통이 쭉 깊숙이 한반도로 남쪽까지 들어와서 신라 건국에 영향을 끼쳤다는 설도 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그만큼 고대사에서도 이렇게 사람과 사람 간의 이주와 이동 그리고 정복과 진출 활동이 매우 활발했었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동이의 문제를 다뤘는데요.
동이의 문제에 관해서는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한마디씩 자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자신들의 견해를 책으로 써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혼란스러움 속에서 제가 가장 근본적인 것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사료에 나오는 것들을 차례대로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동이란 것이 시대부터, 즉 동이란 명칭이 있기 이전에 이란 명칭이 있기 이전에 그 전에 주민들부터 시작해서 이, 동이, 이래서 그들이 변천 과정, 지역의 변천, 그리고 이것을 동아시아의 국제관계랑 연관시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일부 분들에게는 이거는 내 생각과 전혀 다르네, 충분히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역사는 가능한 한 통시대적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은 자료들을 같이 동시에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가 편한 자료를 취사 선택해서 확대 해석한다면 그것은 오해를 날 뿐만 아니라 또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뛰어난 능력과 열정을 잘못된 결론을 유도하는 데 활용됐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우리 민족의 중핵종족인 예맥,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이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정작 예맥에 관해서는 덜 갖고 있거나 관심이 없어요. 그러나 고조선 문명권 아니면 고조선 아니면 우리 민족의 고대 국가, 특히 고구려 부여를 얘기할 때는 이 예맥을 빼놓고는 안 되는 겁니다. 그만큼 예맥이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예맥의 실체를 어느 정도 윤곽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서요. 많은 학자들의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중국 학자들의 설도 서로가 이견들이 있고요. 우리 학자들 간에도 당연히 이견이 많습니다. 그리고 예맥에 관해서도 사실은 그다지 논문이 많지 않고요. 지금 현재 박사학위 논문 나온 것이 한 3편, 4편 정도밖에 안 되는 현실입니다. 그만큼 어려운 문제죠. 저는 이 분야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중국이라든가 한국의 여러분들의 설을 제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고대사를 바라보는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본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했던 것과 함께 또 하나의 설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가장 무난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맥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 할 때 적어도 기준이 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나라에서 대체적으로 이걸 오해하고 있습니다. 국가, 이거 state죠. 그러나 고대사에서는 사실은 특히 서양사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state는 늦게 등장하고요. 동아시아 역사 속에서는 일찍부터 전제 왕권이 성립됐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state 또는 제국에 해당하는 형태는 등장했죠. 그러나 우리가 연구의 대상으로 공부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시대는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와 도시국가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 실질적으로 하운주 그랬을 경우는 하와 은 같은 경우는 도시국가의 연합 또는 연맹으로 봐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은 말기에 주 초기에 거기서 많은 갈등이 있고 전쟁이 벌어지고 그 과정 속에서 기자의 동천이라는 사건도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때 등장하는 고죽국 등등은 국가가 아니라 사실 일종의 도시국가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것도 발해만에 접해 있는 해양 폴리스에 해당한다는 것이 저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구분하셔야 되고요. 정치체도 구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종족과 부족을 구분해야 되는데 구분 안 하고 있어요. 종족과 부족은 다른 겁니다. 종족은 말 그대로 씨, 혈통에 관한 것이고요. 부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거기서 나온 브랜치들이 어떤 지역을 통해서 운구하거나 자체 세력을 가졌을 때 그들을 다르게 부르면은 그걸 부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선비족에도 모용부, 탁발부, 우문부 등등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런 것들은 똑같이 우리 역사에도 적용이 돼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의 그들과 같은 권에서 살고 있었고 또 선비계는 저는 우리의 브랜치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선비계도 이렇게 나눈다면 우리도 그 시기에 적어도 그 지역만큼은 이런 식의 논리라든가 해석 방법을 적용해야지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잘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족도 오해하고 있습니다. 민족이란 것은 엄격히 말씀드리면 근대 이후에 나온 개념이지 않습니까? Nation, 그래서 state, 그리고 네이션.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소급해서 적용하다 보니까 통칭 쓰고 있기 때문에 큰 틀 속에서는 우리 민족 그래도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예민한 부분으로 들어가면 민족이라는 용어를 쓸 수가 없는 것이죠. 민족이란 걸 통해 가지고 우리와 그들은 같다, 우리와 그들은 다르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이 구분하기를 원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은 조선은 정식 국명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정치적 상황도 있고 국제관계도 그렇고 명칭 자체가 다른 것과 달라요. 국명이다. 그런데 예맥은 오늘 쭉 살펴보겠지만 종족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는 부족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예맥이 하나의 틀 속에서 있다면은 그렇다면은 예 또는 맥, 이거는 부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종족은 다른 겁니다. 리니지가. 그런데 만약 예와 맥을 각각의 종족으로 보면 그건 다른 거죠. 그렇다면 예를 계승했다고 여겨지는 부여와 맥을 계승했다고 여겨지는 고구려는 다른 종족입니까? 아니죠. 부여, 고구려, 동예가 다른 종족입니까? 백제가 다른 종족입니까? 아니잖아요. 아닌 것은 우리의 역사 기록이라든가 문화를 봐도 그렇고 중국의 사례를 놓고 보더라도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기원 후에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동예, 옥저 등등등등은 전부 다 원조선을 계승했다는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든 기록에서 적어도 삼국지 동이전 이후에는 다 동이전 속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맥은 종족 또는 부족명이라는 용어를 써봤고요. 사례 보면 호라는 것이 나옵니다. 호.
동호, 흉노 나옵니다. 이때 호는 오랑캐라는 뜻이죠. 특히 진나라가 멸망하는 데는 호의 위협을 두려워했고 그 때문에 만리장성 쌓았다는 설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호, 동호는 동쪽의 오랑캐니까 호, 동호 같은 경우는 이건 국명도 종족명도 부족명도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부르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동이도 그런 측면이 강하거든요. 그리고 흉노는 흉측한 노예, 그러니까 이거는 국명도 아니고, 그리고 그들은 흉, 인간이다 이렇다고 투르크계 언어로 얘기를 하지만 일단 그 당시에 중국인들의 인식 속에서는 그들을 흉노로 본 거니까 이것은 국명도 아니고요. 그리고 중국인들이 붙인 하나의 종족명이라 보면 되겠죠. 선비, 오환, 거란을 제가 거론한 이유는 그들은 우리와 거의 맥락적으로 큰 틀 속에서 보면 같은 계에 있다고 보는데요. 그런데 선비와 오환 그랬을 경우에 이거는 분명히 동호에서 나눠진 거니까 동일한 계예요. 그리고 오환이 다시 분열되고 그 중에 하나가 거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비, 오환, 거란 그랬을 경우에는 이건 사실은 종족이라 보기는 힘든데 우리 일단 종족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선비족, 오환족, 거란족. 근데 이게 옳을까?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요. 다만 선비족의 예를 들게 되면 탁발부다, 선비부다, 모용부다, 우문부다 이렇게 등등 있었을 경우에 그건 분명히 부족이 되는 거죠. 숙신도 숙신, 읍루, 물길, 말갈, 여진, 그리고 오늘날의 만주이르기까지 퉁구스계 일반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아무래도 종족이라고 보는 것이 옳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들은 사실은 하나의 같은 종족이고 결국은 한민족이라는 민족으로 수렴이 됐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민족, 그랬을 경우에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동예, 옥저, 저는 외까지도 집어넣지만 적어도 고대사에서는 우리 민족으로 볼 수가 있다는 이론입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것은요, 지역의 이동이에요. 이 지역의 이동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어떻게 제대로 알 수가 있겠습니까? 쉽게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동의 문제만 하더라도 제가 지난 시간에 얼마나 촘촘히 이 지역의 이동을 말씀드렸습니까? 예맥도 여러 학자들의 설이 다르고요. 그 설도 제가 보기에는 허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이게 맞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일단 제가 접할 수 있는 중국 학계 연구성과 한국 연구성과를 가지고 정리해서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제가 보더라도 이 논리허가 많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셔야 될 사실은 고대사에서는 종족들이 또는 집단들이 지역의 이동이 매우 복잡했구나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제 강의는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특별한 팩트를 결론을 유도하지는 않습니다. 모르잖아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고대사, 고대 문화, 그리고 특히 거기 살았던 사람들, 즉 우리 민족의 역사를 이해할 때는 복잡하지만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설사 옳지 않은 설이랄지라도 적어도 그 시대 전체적인 맥락은 이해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역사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 민족이 대륙을 지배했다, 우리 민족이 어디까지 갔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죠. 우리가 얼마나 올바른 삶, 아름다운 삶, 행복한 삶을 살았는가, 얼마나 자주적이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처음부터 여기 살았던 사람들이 주인인 겁니다. 그리고 사료의 복합성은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어요. 중국 사료도 얼마나 복잡합니까? 원사료가 있으면 원사료 중에서도 다시 각주가 달려 있거든요. 시대마다 상황에 따라서 집필자에 따라서 계속해서 각주가 달라지는데 이걸 전부 다 우리가 고려해가면서 역사를 해석해야 되는 건데 꼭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왜? 특히나 많은 것들은 그 시대마다 특히 중국 사람들이죠. 중국 역사학자나 중국의 정치적 입김이 작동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복합성도 이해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과정 속에서 북방 이주민들의 존재가 이상하게 잘 언급이 안 되고 있어요. 특히 예맥에 관한 부분들은 우리 역사 속에서는요. 예를 들면 쭉 말씀드렸지만 현재 발해 전체와 황해 북부 전체까지 연결되면서 그 주변 지역의 땅에서 살았던 사람들을 흔히 말해서 후대에는 동이가 되고요. 그 이전에 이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용산문화도 될 수 있고 이리드 문화의 일부도 사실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홍산문화도 당연히 속해 있는 것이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북방에서 이주민들이 끊임없이 내려왔다는 겁니다. 중국 사료 속에서는 사실은 동이 이전에 먼저 언급된 곳이 서융이라든가 또는 산융이라든가 등등의 존재거든요. 그것에 관해서는 지금 현재 북방 투르크계의 민족이란 것은 또는 투르크계 종족이란 것은 이견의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중국 지역으로 남진하게 되면 중국 역사에 커다란 정말 태풍을 일으키잖아요. 근데 그들의 일부가 이를테면은 이렇게 동남진하게 되면 어딥니까? 지금 황한령 일대부터 중만주와 그리고 남만주 한반도의 북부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역사상에서 기록되기 이전부터도 영향을 끼쳤다고 보는 거죠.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비파형 동검 문화 그리고 똑같이 이른바 북방계 단검 문화가 발견되는 이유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주름상자 이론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우리 현대인들은 주름상자 이렇게 초파일날 쓰는 연등처럼 주름진 등 있지 않습니까? 이 등을 늘 이렇게 꽉 누른 상태에서 이해하고 있어요. 역사는 그런 것 아니죠. 쭉 펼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고조선, 제가 얘기하는 원조선은 이렇게 딱 붙은 것이 아니라 펼치게 되면은 1000년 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2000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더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랜 장기간에 걸친 기간 속에서 역사의 변천이 얼마나 다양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주민들의 변화가 심했겠습니까? 이걸 왜 전제로 하지 않습니까? 이걸 전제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결정된 것이 우리 민족의 원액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다른 집단에 비해서는 공질성이 강해요. 그래서 우리는 일찍부터 비록 근대적 의미의 네이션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자로 일본이 만든 단어지만 민족에 해당하는 것이 일찍부터 생성됐다고 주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꼭 전제를 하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맥입니다. 예맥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고조선 문명권을 주도한 주민의 성격을 규명할 때 중요한 것은 예 또는 맥 또는 예맥이라는 거죠. 이때 고조선 문명권 전체가 아니라 정확히 말씀드리면 후기가 되고요. 만약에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이렇게 구분이 된다면은 저는 후기부터 말기라고 봅니다. 이때 여기에 주도한 주민들의 성격은 분명히 예 또는 맥으로 등장하고 있어요. 이건 뭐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동의가 아니라 바로 예맥이 적어도 후기 이후에 고조선 문명권의 구성원들은 예맥인 거죠. 이건 분명하게 종족 개념이에요. 문화적 개념, 정치적 개념, 질서적 개념, 지역적 개념이 아니라 확실하게 이것은 종족적 개념입니다. 그래서 예맥의 종족적 성격이라든가 그들이 활동한 지역, 그리고 이동한 지역, 그리고 그들이 향한 문화, 이런 것을 놓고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렵죠. 그래서 처음 말씀드렸지만 저는 예맥에 대한 사료 분석을 하지 않고요. 사료만 일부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구 성과를 검토하는 것도 생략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몇 분들의 연구 성과를 제가 소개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제 저서 논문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는 분명히 연구자들이 거의 빼놓지 않고 다 언급됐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조선은 초기부터 국명이었었고요. 예와 맥 또는 예맥은 집단이라든가 때로는 종족을 지칭했는데 후기에는 종족 지칭으로 굳어졌다. 그래서 고조선 후기에 등장했고 말기를 염두에 두면 후기 말기에 직접 관련된 것이 예맥이다. 왜? 이를테면 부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만조선이 성립될 무렵에 그 적에는 이미 예란 존재가 있었죠. 그래서 예군 남녀가 다수의 인원들을 데리고 한에 투항하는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고조선 후기 그리고 말기에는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그리고 말기에 가게 되면은 당시 조선과는 갈등관계, 적대관계를 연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조선이 멸망한 다음에 부여는 존재했고, 그리고 고구려는 어떤 명칭으로든지 그 이전부터 존재했겠지만은 적어도 역사상에서 홀범부여를 계승하면서 고구려라는 국명으로 등장하니까 역시 이 예맥은 우리 민족의 구성원과 직접 연결이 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우리 민족의 적어도 종족적 성격을 규명하고자 한다면 예맥을 좀 더 관심 갖고, 학자들은 예맥의 성격을 규명하는데 좀 더 심혈을 기울여야 돼요.
저는 물론 못하죠. 논쟁점을 몇 가지 제가 소개해드리는데요. 정약용이 얘기를 합니다. 맥과 예는 다르다. 그리고 맥은 종족이고 예는 지역 또는 강의 이름을 뜻한다. 예수란 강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다산 정약용이 워낙 많은 저서를 냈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 정통하고 모든 것을 잘 알 것이고 정확할 것이다. 그건 마치 이병도 선생이 우리나라 사학계 원로이고 그리고 적어도 우리가 접할 때는 아주 나이 든 원로였기 때문에 그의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옳을 것이다. 학문적 축적이 이루어진 결과물이다. 이렇게 착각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리고 에가미 나비오가 기마민족 정복 국가서를 언제 냈습니까? 젊은 날에 했잖아요. 1947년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한계를 갖고 그리고 불필요한 우상은 가질 필요가 없는데 다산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것은 굉장히 고무적이지만 꼭 다 수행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사람이죠. 이 사품창용이 비교적 일찍 우리 역사를 얘기해요. 고대사부터. 그래서 보기 싫지만은 늘 보면은 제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대부분 고대사 가면 이 미시나 쇼에 관한 이게 꼭 나와요. 꼭 나오는데 이 양반이 또 얘기를 합니다. 선진문헌에 보이는 맥은 북방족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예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진나라 문헌에 처음 등장해요. 이게 그렇지 않은 듯한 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사실은 등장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나라 시대 때 범천으로서 예는 고구려, 부여, 동해를 포함하는 민족명으로 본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중국 사람 있죠? 능순성. 뭐 이 사람은 워낙 중국에서는 과거에는 굉장한 발언권을 가진 학자인데요. 예는 예수 지역에 거주했던 맥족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맥을 같이 보는 이론이죠. 맥족인데 예수 지역에 거주했기 때문에 예라고 붙였던 겁니다. 이 사람은 그렇게 해석하고요. 윤무병 씨는 고고학자죠. 예맥은 사기부터 처음 사용됐다. 그리고 맥족은 고구려를 지칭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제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김정배 씨인데 예맥족을 한민족의 주체 구성원으로 딱 못 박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사실은 이렇게 본 거죠. 예와 맥 또는 예맥은 뭐 어느 거 상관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청동기 시대인이라고 보는 겁니다. 청동기 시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사에서 특히 고대사 문명권에서 청동기 시대가 시작됐을 때 그것을 주도한 사람들은 바로 예맥으로 불려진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동이라든가 이런 곳과 달리 예맥은 종족 개념으로 등장했고, 그다음 그들이 활동한 시기는 청동기 시대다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일단 비파형 동검이 제작된 시기, 뒤를 이은 세형 동검을 만든 시기, 여기에 다 연관된 것이 바로 예맥이죠. 그러니까 예맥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 다만 지역으로 구분한다는 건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설도요, 사실은 다른 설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아, 예족은 한반도 중북부와 송화강, 길림, 눈강 지역이다.
맥족은 산동에서 요동 거쳐 발해만까지 이어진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다른 해석이 있고 한국학계는 요것보다는 다른 해석을 일반화시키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좋죠. 왜? 현재 중만주와 북만주족은 전부 다 예족이 있었고 맥족은 산동에서 요동 발해만 연안이니까 말 그대로 흔히 말하는 예전에 이 문화권이죠. 이 문화권 전체를 포괄하니까 우리의 활동 범위가 원래 만주로 쫄아들기 전까지 여기까지 포함했던 거대한 게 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설도 있다는 것이고요. 아닌 설도 있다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천천히 말씀드릴까요? 좀 복잡하죠? 저도 복잡해요. 제가 사실은 책을 쓰면서도 논문을 쓰면서도 또 강의 준비를 하면서도 또 다른 데서 강의를 하면서도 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 복잡함을 정리하려고 애를 쓰는데 그게 쉬운 거는 아니죠. 어차피 역사 자체가 혼돈스럽지만 특히 고대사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팩트를 지향하겠지만 자기가 주장하는 것이 완벽하다고 보지는 않고요. 더 중요한 것은 그 시대의 전체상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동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와 맥이 남만주 일대 이주해왔다. 그러면서 여러 견해들을 주장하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조선의 역사를 기원전 1500년을 전후라고 일단 치십시다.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예와 맥이 등장한 것을 이를테면 BC 9세기부터 보는 사람도 있지만 또 사료상에 나타나는 것은 BC 3, 2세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이주설이 들어가게 되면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현재 남만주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지역에서 이주해 올 가능성을 설정한다면 복잡한 거죠. 그래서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보통 은나라 이후에 발해만 유역, 그리고 요서 지역 등에 있었던 역사상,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은나라 멸망한 다음에 발해만을 중심으로 해서 요동만으로 거쳐가지고 쭉 오는데 이런 지역의 역사상이 어떻게 변천되는가를 보고요. 중국의 사료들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걸 보면서 이론들을 제기하는 건데, 우리 역사학계에서는 흔히 말해서 민족주의 역사학자들이죠. 이 양반들이 신채호 선생이라든가 최동 등이 이렇게 이동설의 관점에서 자기 주장들을 하셨어요. 이거 굉장히 복잡하고요. 차제 말씀드리면 최동이란 분은 의학 박사인데요. 제 기억엔 1950년대쯤 아니면 60년대쯤 책을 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70년대에 본 최동 선생이 쓴 책은 조선 상고민족사라고 그래서 이 정도 두껍게 되는, 저는 정말 단재 선생도 그렇고 최동 선생이라든가 이분들의 책을 보면서 이게 그 시대에 가능했을까? 그런 의구심을 가져요. 정말 어마어마한 대작인데 컴퓨터도 없었고 사료도 없었던 시대에 저는 어렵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설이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우리 역사학계에서 또는 일반인들에게서 흔히 말하는 제야도 마찬가지예요. 그분들도 선학들의 연구 성과를 잘 언급을 안 하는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운 분 중에 하나가 바로 최동 선생이죠.
또 이옥 선생은 고구려사를 일부 전공했지만은 이분이 이런 주장을 해요. 맥족과 예족은 산서성, 하북성 방면에서 거자 동쪽으로 이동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맥락이 같은 거예요. 발해 중에서도 발해만 지역에서부터 이동했다는 것과 맥을 같이 하는 거죠. 그리고 서기전 3세기 무렵에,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말 그대로 위만조선이 성립되기 막 그 직전 무렵이죠. 장춘 농안 방면에 정착했던 예족이 그 다음에 다시 이동한 맥족에 밀려서 남으로 왔다가 고조선에 쫓겨서 요동군에 예속됐다. 이거를 바로 사례 나온 예군의 남녀 집단으로 보는 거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맥족과 예족은 이 우리가 말씀드린 하북지방에서 동쪽으로 이동했는데요. 서기전 3세기 무렵에는 예족이 먼저 정착한 겁니다. 장춘 농안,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두산서 발원했던 송화강이 북쪽으로 쭉 북상하다가 동쪽으로 꺾여지는 지역, 흥월령서 내려온 눈강이 만나는 지역이 여기가 송눈평원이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고요. 고구려의 전기 단계는 부여의 핵심 지역이었었고요. 그리고 고구려가 광개토 때 본격적으로 그 지역을 장악한 지역이에요. 정말 요충지죠. 그런데 여기에 예족이 있었는데 뒤쫓아서 맥족에 밀려서 남으로 온 겁니다. 예족이. 그랬다가 요동군의 예속이 되는 거죠. 남녀가. 이렇게 이게 이옥 선생이 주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때 예족의 일부가 맥족에 흡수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기 2세기경에 새로운 종족이 예맥이 등장했는데 이것이 연결돼서 고구려족이 됐다. 다만 이것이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소수에 있었던 맥, 대수에 있었던 맥, 그래서 소수맥, 대수맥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소수는 혼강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대수는 압록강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그것도 역시 추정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북한의 관점을 볼까요? 북한의 관점은 좀 과감한데 여기도 북한도 좀 혼선을 믿고 있어요. 비교적 전기의 연구죠. 전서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해요. 고대 조선족의 한 가지인 맥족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요. 맥족이 서기전 8세기에는 고조선의 변방지역인 홍강유역과 압록강 지역 일대에 살았다. 이거는 사례 나온 소수맥과 대수맥을 염두에 둔 해석이에요. 그런데 맥국은 기원전 3세기 초에 연나라에 멸망했다. 이거 좀 애매하잖아요. 이 시기에 조금 뒤에 시작된 게 뭡니까? 이거는 흔히 말하는 위만조선이죠. 그래서 그 직전에 맥국이 연나라에 멸망했다. 그러니까 연나라와 맥국은 붙어 있었고 위만조선은 더 동쪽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맥국의 후신은 고조선 옛 땅에서 고구려를 성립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계승성을 주장하는데 홀번 지역입니다. 이게 졸본이라고 그랬었는데 제가 홀번으로 고쳤고요.
이 홀본 지역을 현재 모든 학자들이 혼강유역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지역에는 원래 많은 고조선인들이 살고 있었다. 실질적으로 여기에는 그것을 입증할 만한 고고학적인 유물들이 많아요. 이제는 고인돌도 발견되지만 그 다음에 적석무덤을 비롯해서 갖가지 유물들이 발견돼서 여기에서 문화가 발전한 건 확실해요. 그리고 그보다 조금 더 북동쪽의 통화 지역은 여명문화권이라고 해서 아직 제대로 중국이 공개하지 않았지만 아마 엄청난 문화의 발전지대라고 추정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북한 입장에서는 아, 주민을 자연적으로 계승했구나. 즉 이 예맥인들은 원조선을 계승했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조선의 중심 종족은 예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나중에 맥족도 결국은 고조선의 중요한 종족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